우와, 많다 많아. 응? 죽인다. 은어입니다. 신이 주신 선물. 어? 아닌가? 자연의 선물 은어.
와우.
은어 낚시 채비 소개해드릴게요. 낚싯대는 일반 릴낚싯대에 스피닝 릴, 소형 릴입니다. 그리고 원줄 일 호, 채비는 요거 오너 뭐 보이죠? 원줄 일 호, 목줄 영 점 삼오, 봉돌은 좁쌀 봉돌 이런 거. 바늘은 오너사의 삼 호, 목줄 영 점 사 호, 오너. 이걸로 다 잡았슈. 이 은어 낚시는 바람이, 약바람이 부는 게 좋아요. 강, 강풍 안 되고 바람이 너무 없는 것도 안 되고 약풍으로 부는 게 좋아요. 지금 중풍이네. <laughs> 중풍. 중풍. 아무튼 그래요. 너의 넓은 마음과 하얀색 큰 도화지를 남겨주고 멀어지는 너의 얼굴을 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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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라, 스. 조과 보여드릴게요. 이게 다 은어입니다. 씨알도 괜찮아요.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후덜덜하네, 후덜덜해. 우와, 전부 은어입니다. 다른 건 다 버렸어요. 와, 이백 마리 될 것 같은데? 놓친 것도 많고. 와, 씨알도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. 와, 이런 거 봐요. 와. 우와. 많다 많아. 응? 죽인다. 우. 자연의 선물. 자연의 선물. 대자연의 선물. 은어입니다. 수박향과 오이향이 나는 그런 물고기입니다. 아주 귀한 물고기입니다. 이것이 바로 은어입니다. 와우. 와, 힘 진짜 세다. 죽인다. 자, 은어찡 집에 갑시다. 은어찡 집에 갑시다. 집에 갑시다. 와, 많다. <laughs> 은어찡 집에 갑시다. 물은 다 버리고 갈 거예요. 어차피 가다 죽어요. 얘네들은 너무 많아서. 은어찡 집에 가장. <laughs> 아, 집에 가자. 은어찡들 집에 갑시다. 물 다 빼고 다 담았어요. 우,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인다. 진짜 많다. 꽉 찼네. 꽉 찼어. 은어찡 집에 갑시다. Come back home. 떠나간 마음보다 따뜻한 You must come back. Come. 나를 완성하겠어. <laughs> 은어찡 집에 갑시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수박 오이 맛. 은어입니다. 신이 주신 선물. 어? 아닌가? 자연의 선물 은어. 집에 갑시다. 우! 멀리서 사람들이 구경하고 있어. 많이 잡은 것 같아서. 그럼 이만 들어갈게요. 또 다음에 봬요. Bye. 우. Well done. Well done. 그럼 이만 들어갈게요. 다음에 봬요. Well done.